무엇을 하든지 얼굴이 환하게 피인 게 크리스찬의 대표적인 얼굴이에요. 네. 여러분들 좀 어렵더라도 괴롭더라도 항상 얼굴을 확 피고 좋은 생각을 갖고 마음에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 지금 가슴 확 좀 피워보세요. 쫙 피워 할렐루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카피 구주의 사랑, 이거 미국 교회에서는 참 많이 부르고 굉장히 은혜스러운 곡이에요. 간단하고 심플하면서도 어떻게 은혜스러운지 그 원더풀 원더풀 이 원더풀 예, 한번 들어봅시다. 한번 쳐보세요. 처음부터. 놀라우신 주 예수님 버림받은 죄인을 다 용서해 주신 주님 나 사랑해 주셨네. 놀라라 놀라. 그러니까 아, 미국 성가대가 이 찬양을 부르는데 어떻게 은혜스럽게 부르든지 내가 젊을 때는 고음이 잘 올라갔어요. 고음에 내가 명수였었는데 이제 구십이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 고음이 안 올라가. 자꾸 그냥 가래가 끼고 맞고 사람이요 마지막 순간에 왜 돌아가셨냐 하면요, 숨을 못 쉬고 숨이 콱 막히는 바람에 별세하는 거예요. 그게 점점 가까우니까 자꾸 미리 연습을 하는 건지 고음이 안 올라가. 그래서 지금 사탕 하나 먹고 있어요. 사탕을 찾으니까 아무리 찾으니까 있어야지. 반주 한번 들어보십시다. 예. 음, 용서해 주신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자, 여러분들 이제 멜로디 대라 흐름을 여러분들이 느꼈죠? 지난 주중에 이현수 목사님이 소천을 했습니다. 소천을 해서 어젠가 그저께 우리가 다녀왔죠. 교회장님 어제입니까 그저께입니까? 그저께. 음. 어젠지 그저께인지 또 잊어버렸네 내가. 이게 지금 사 절을 보면은요, 이현수 목사님을 생각을 하면서 그 찬란한 영광에, 영광에서 나 주 얼굴 배우리. 야, 이 찬송가가 그냥 가사가 얼마나 좋은지. 영원히 기쁨의 노래 주 찬양을 하리라. 이현수 목사님 그 장례식장에 참석을 하면서 이 찬양이 안 그래도 준비를 했었는데 딱 들어맞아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 찬양을 소개를 합니다. 집에서 이 찬양이 지금 합동 찬송가에도 없고 복음성가에도 없고 한국 찬송가 집에도 아무리 찾아도 없고 이 교회에 와서 이, 이걸 지금 프로젝트 쪽에 좀, 어, 영, 영, 영상을 비춰달라 그랬더니만 이 곡이 없대요. 그런데 미국 교회에서는 Oh, wonderful, wonderful 아주, 어, 놀랍고 하늘나라의 그 영광을 보니까 그냥 너무 너무 감격해서 이 찬양 가사를 지은 것 같아요, 작사가. 자, 처음부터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십시다. 반주 부탁합니다. 놀라우신 주 예수님 버림받은 죄인을 다 용서해 주신 주 주님 날 사랑해 주셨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날 위하여 기도하기 내 아버지 뜻대로 귀하신 주님의 보혈 날 위하여 흘렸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주의 천사 주님 보고 하늘에서 내려와 수종을 걸어주시고 주 날 구원하셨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내 모든 죄
대신 지고 그 고통
내 죄 모두 지셨네.
지셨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구주 사랑 크도다. 그 찬란한 영광에서 나 주 얼굴 뵈리라.
영광에서 나 주 얼굴 보리라.
영원히 기쁨의 노래 주 찬양하리라.
영원히 기쁨의 노래 주 찬양하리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지금 이현수 목사님 <clears throat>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고 여기 그 찬란한 영광에서 나 주의 얼굴을 보리라. 이현수 목사님이 지금 주의 얼굴을 보면서 그 찬란한 주의 얼굴, 아, 우리가 그 광경을 생각하면서 예수님도 맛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찬란한 주님의 얼굴을 바라봐요. 그때 그냥 세상 고생 꿈에 본 듯 다 잊어버리고 뒤에 마지막 절 영원히 기쁨의 노래 주 찬양하리라. 천국에 가서 우리가 주님 영광에 빛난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향하여 기쁨의 노래 찬양을 부르는 그 광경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찬란한 햇빛 가운데서 이현수 목사님이 세상 고생 꿈에 다 그냥 잊어버리고 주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밖에 없는 거예요. 천국에는 찬양밖에 없어요. 음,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음? 찬양을 하리라. 여러분들의 마지막 골인이 그러한 광경에 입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번 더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부르십시다. 놀라워라 주 예수님, 버림받은 죄인을 다 용서해 주신 주님 날 사랑해 주셨네. All wonderful, all wonderful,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날 위하여 기도하기 내 아버지 뜻대로 귀하신 주님의 보혈 날 위하여 흘렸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구주 사랑 크도다. 내 천사 주님 보고 하늘에서 내려와 수종을 들어주시고 주 날 구원하셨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그 주 사랑 크도다. 내 주 모든 죄 대신 지고 그 고통을 받으사 갈보리 십자가에서 내 모두 지셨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그 주 사랑 크도다. 그 찬란한 영광에서 나 주 얼굴 보리. 영원히 기쁨의 노래 주 찬양을 하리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영원토록 찬양해. 놀라워라 놀라워라 그 주 사랑 크도다. 할렐루야.